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융아, 융아,
어머니, 소자 융이옵니다. 말해보소서. 말해보소서. 소자 융이옵니다. 어머니, 어머니!
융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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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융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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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내쫓인 것도 모자라 내 어머니께 사약을 퍼먹여 사약을! 왕비를 내쫓는 대비가 어딨습니까? 할머니 내가 귀인들 때려잡았다고 화를 내고서 왜 우리 엄마 죽을 때 가만히 계셨소? 왜 가만히 계셨냔 말이야! 내 어머니께 사약을 퍼먹인 놈이 둘이다. 일어나라! 야! 왜들 울고 있느냐? 역사를 거꾸로 쓴 놈이 둘이다. 일어나! 야! 지금부터 피의 향이 시작될 것이다. 조정은 피로 물들 것이고 내 어머니 원수를 길이 갚을 것이다.
아, 네, 아버지. 잠시만요. 전화!
누군데?
너희 아버지.
없다고 하라니까. 여보세요. 저예요. 아, 잘 지내요. 잘 먹어요. 세 달이요. 모르겠어요. 퇴원할래요. 다 필요 없어요. 왜 이제 와서 그런 말씀을 하세요? 오지 마세요. 오시면 난 나가버릴 거야. 아빠 마음이 어떤데요? 그럼 난 그만해요. 씨발!
너 너무한 거 아니야? 너희 아버지잖아.
아버지? 내가 저 엄마 전만집에 잘 때 저 인간이 우리 엄마 내쫓고 딴 여자 데려다 절 빨면서 잔 사람이 바로 저 인간이야! 저 인간 술 마시고 들어온 날이면 그날은 우리 엄마 제삿날. 재떨이, TV 다 공중으로 날아다니고 매일 얻어맞다가 그날은 도저히 못 참으셨나봐. 그래 다녀왔더니 밥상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으로 가득하더라고요. 기분이 이상하더라. 반찬 냄새에 찌든 편지에 제발 네 아버지처럼 살지 마라. 너한테 정말 미안하구나. 슬프지도 않았어요. 오히려 잘 됐다고 생각했어요. 그날 이후로 세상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었으니까요.
아저씨, 적당한 증거만 있으면 아주머니 풀려나실 거예요.
넌 나와 함께 법정에 가야 돼. 가서 사실을 말해야 돼.
아비게일한테 살인죄를 씌울 순 없어요.
가서 저 인형이 이 집에 들어오게 된 경위와 인형을 바늘로 찌른 사람이 누군지 말해야 된다고.
그 말을 하면 그 애가 날 죽일 거예요. 애비가 아저씨 강간죄로 고발한댔어요.
뭐라고?
그 애는 아저씨를 파면시킬 거예요. 꼭 그렇게 할 거예요.
우린 같은 함정에 빠져들게 될 거야. 넌 법정에서 네가 알고 있는 모든 걸 다 얘기해야 돼.
저 못해요.
말해!
쟤들은 날 못해요. 전 못해요.
말하라고!
못해요. 못해요.
못해요! 밤이고 낮이고 매일 저를 찾아와서 서명을 하랬어요. 서명을. 내 이름을 원했어요.
그만하지 못해!
죽여버릴 거야! 내 아내가 교정을 당하기만 하면 널 죽여버릴 거야! 우리 가서 법정을 뒤엎어버려야 돼! 밤마다 날 깨웠어요. 눈은 공석장 같았어요. 손으로 제 목을 졸랐어요. 그래서 서명을 했어요.
지금이라도 진실을 말해!
난 하나님을 사랑해요. 더 이상 당신을 돕고 싶지 않아요. 난 하나님을 사랑해요. 하나님을 찬양해요. 난 하나님을 사랑해요. 하나님을 찬양해요. 난 하나님을 사랑해요. 난 하나님을 찬양해요. 난 하나님을 사랑해요. 하나님을 찬양해요. 하나님을 사랑해요. 난 하나님을 사랑해요. 하나님을. 아!
아!
우린 이제 당신을 알 필요가 없어졌어요. 당신은 이제 동화책에서나 나오는 신이에요. 오늘날은 새로운 신을 요구하고 있어요. 아시겠어요? 우리 불안과 고뇌를 위해선 새로운 신이 필요합니다. 아주 새로운 신이. 우린 당신을 찾아 얼마나 헤맸는지 모릅니다. 그 빌딩과 아파트가 지어지기 위해 우리의 집이 부서질 때, 우리를 지켜주어야 할 총칼이 우리를 향해 미친 듯이 달겨들 때, 먹고 살기 위해서 밤새워 기름 짜내듯이 일해야 했을 때, 이 폐허 같은 땅덩이 위에서 그 무수한 암흑의 밤속에서 말입니다. 당신을 불렀습니다. 하나님, 우린 당신을 향해 끝없이 울부짖었습니다. 저주했습니다. 그러나 사랑하신 하나님, 그때 어디 계셨죠? 오늘 저녁에 또 어디 계실 겁니까? 우리를 배반할 겁니까? 이 창녀 같은 교회에 숨어버리실 겁니까? 저 그늘진 곳에서 터져나오는 우리의 울음소리가 안 들리십니까? 하나님, 하나님 쓰러지세요. 슬슬 말만 돌리지 마시고 도대체 누가 누굴 배반했죠? 우리가 당신을 배반하지 않기 위해 원수라도 사랑해 볼까요? 왼뺨을 맞으면 오른뺨이라도 해볼까요? 하나님, 당신은 죽었어요. 살아있으란 말이야! 이 암흑 속에서 굶주림, 기만, 수탈, 착취에 허덕일 때 당신은 우리와 함께 살아있으란 말이야.
자, 제가 지금부터 한 사람을 연기할 테니 다 같이 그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이름은 알론조 키 하나. 나이가 드신 시골 주주님으로 빼빼 마르고 넋이 나간 얼굴을 했지만 두 눈만은 불타고 있지요. 은퇴하신 후에는 낮이나 밤이나 책을 벗삼아 소일하셨는데 책 속에 나온 세상 인간들의 천일 공노한 작태에 대해 의문으로 가득 차게 되시죠. 골똘히 생각에 잠겨 고민과 고민을 거듭하던 중 그만! 머리가 텅 빈 듯 제정신 같은 건 놓아버리시고 해괴하기 짝이 없는 계획을 세우게 되시죠. 바로 기사가 되어 잘못 돌아가는 세상을 바로잡겠다고 더 이상 평범한 알론조 키 하나가 아니라 무적의 기사 라만차의 돈키호테로! 들어라 썩을 대로 썩은 세상아, 죄악으로 가득하구나. 나 여기 깃발 높이고 일어나서 결투를 청하는도다. 나는야 돈키호테 라만차의 기사 운명이여 내가 간다. 거친 바람이 불어와 나를 깨운다. 날 휘몰아가는 그 어느 곳이라도 영광을 향해 가자.
이리 와서 엄마 말 좀 들어.
싫어요. 나갈 거예요.
어서 와서 엄마 말 좀 들으라니까?
나간다니까요!
톰! 계속 그러면 엄마도 더는 못 참아.
그럼 난 참아요? 나 어떨 거라 생각하세요? 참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세요? 그렇겠죠. 그럴 거예요. 어머니는 내가 하는 일, 내가 하고 싶은 일 따위엔 관심도 없으니까요. 어머니는 중요하게 생각하시지 않겠지만 하고 싶어서 하는 일하고 어쩔 수 없이 하는 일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요. 난 내가 하는 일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. 어머니는 내가 그놈의 창고에 환장한 줄 아세요? 내가 그 양화점을 좋아하는 줄 아세요? 내가 거기서 평생을 살 거라 생각하세요? 정신 좀 차리세요!
난 매일 그곳으로 출근하는 게 넌덜머리가 나요. 차라리 누군가 쇠망치로 내 골통을 박살내주면 속이 후련하겠어요. 하지만 난 출근을 하죠. 매일 아침 엄마가 내 방에 와서 일어나서 세수해라, 응? 일어나서 세수해 소리칠 때마다 죽은 사람은 얼마나 행복할까라고 말해요. 그렇지만 전 자리에서 일어나 출근을 하죠. 한 달에 65달러를 벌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모든 꿈을 포기하면서! 그런데도 어머니는 내가 나밖에 모르는 인간이라고요? 저 좀 보세요. 제가 저밖에 모르는 인간이라면 지금 제 아버지가 계신 곳에 가 있을 거예요. 닥치는 대로 아무거나 잡아타고 말이에요. 이제 절 붙잡지 마세요.